이번 영상에서는 엘앤씨바이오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제 성형외과 의사로 근무를 하고 있고, 어, 엘앤씨바이오 투자 경력은 이제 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사실 엘앤씨바이오를 지금 갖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라면, 어, 수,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 사실 상당히 드물 겁니다. 상당히 여러 해 동안 지지부진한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중국에서 매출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 해를 기다리고 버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의, 지금은 이제 엘앤씨바이오가 이제 상당히 소액 투자가 돼 있는데, 점점 더 엘앤씨바이오의 투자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지 않나 라는 희망적인 생각이 들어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운 좋게도 이제 엘앤씨바이오의 투자를 통해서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 계속 관심을 갖게 됩니다. 어, 누구든 이제 본인이 좋은 경험, 이득을 보았던 경험을 하는 주, 주식은 계속 관심을 갖게 되죠. 높은 피이알, 뭐 백 이상의 피이알을 보였던 시기도 상당히 꽤 있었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 대비 주가가 꽤 고공행진을 했던, 어, 이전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물론 이제 독점적인 기업, 인체 조직을 다루는 독점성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점점 더 인체 조직, 그 인공 진피를 생산하고 다루는 국내 업체들이 점점 더 늘고 있죠. 어, 학회를 갈 때마다 깜짝 놀랐는데 새로운 이름의 회사들이 이 엘앤씨바이오와 흡사한 사업 모델을 가진 많은 회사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참 사업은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해봅니다. 안전한 공급망을 갖고 있는 엘앤씨바이오는 이제 인체조직 영역에서, 어, 확고한 입지를 가지고 있죠. 어, 국내에서는 뭐 따라 아직은 그렇게 견줄 만한 회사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요. 그렇다면 중국에서 언제 매출이 일어날까? 최근 기사를 보면 이 분기에 이제, 이제 매출이 실제로 일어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났죠. 엘앤씨바이오가 강점이 있는 것이 바로 학회 메인 부스, 학회 메인 스폰서로 참여를 하고 이 제품을 사용하는 의료진께 신뢰감을 얻는 방식, 이것이 상당히 이제 엘앤씨바이오가 상당히 잘해온 방식이죠. 뭐 메가카티도 이제 그런 방식으로 정형외과 학회 스폰서가 되어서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조-, 최근에 저는 좋은 소식으로 본 것은 이제 상하이에서 삼월 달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정도였나? 어, 메인 스폰서가 되어서 이제 참여했다. 이렇게 메인 스폰서가 되는 것은 아무래도 인지도를 올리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되죠. 어, 일반인들한테는 큰 이제 인-, 인지도를 쌓는 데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의료진들한테는 이제 인지도를 쌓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됩니다. 사실 부스가 있고 없고는 사실 다르죠. 그래서 그 메인 스폰서가 되기 위해서 수천만 원을 비용을 사용하는 것이 사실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충분히 잘 해내지 않았나. 그래서 실제로 매출이 일어난다고 하면 좋은 주가의 흐름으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기점으로 만 구천 원 정도의 주가를 보이고 있는데, 어, 물론 단기적으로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직 저는 뭐 지금 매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게 전환사채 건이죠. 육백억 전환사채를 이전에 일으켰던 전환사채를 갚지 않고 새로운 전환사채를 발행했죠. 이만 천이백 원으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행사를 가지면서 육백억을 이제 이자 없이 빌리게 되었습니다. 뭐 이것을 비난하는 분도 있고 뭐 잘했다고 하는 분도 있죠. 뭐 좋은 선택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전환사채라는 것을 엘앤씨바이오 때문에 저는 공부하게 된, 되었는데, 전환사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전에 투자했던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많은 손해를 봤던 분들이 많죠. 그래서 전환사채 자체만으로는 사실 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호재라고 보긴 어렵지만, 이번 전환사채는 어, 없던 전환사채가 발행된 게 아니라 이전에 발행했던 거를 그냥 갚지 않고 승계한다, 충분한 여유 자금을 유지한다 라는 관점으로 보면, 그리고 그걸 이자 없이 가질 수 있다, 현금을 보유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죠. 생각보다 박스권에 갇혀있는 양상으로 많이 주가가 계속 엘앤씨바이오가 움직이는데, 최근 뭐 만 칠천 원까지 떨어졌던 이력도 있어서 지금 단기적으로 만 칠천 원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겠죠. 주가를 바닥에서 잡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니까 저는 뭐 무릎 정도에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인체조직, 뭐 인공진피, 인공연골 등에서 매력적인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그게 꼭 이 성형외과 분야에서 꼭 필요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게 국내를 넘어서 중국, 그리고 멀리 본다면 미국까지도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엘앤씨바이오 현재 이미 투자가 되어 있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주주분들이 계시다면 조금 희망적으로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역시도 엘앤씨바이오라는 주식의 주주라고 말하기 좀 어렵지만, 아주 소액 주주지만 점점 더 기회가 온다면 이제 투자를 늘려나갈 생각이 많습니다. 이제는 엘앤씨바이오라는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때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